시편 42편 고라 자손의 시. 시냇물을 찾는 사슴처럼 저도 당신을 애타게 찾았습니다. 오 하느님, 제가 하느님을, 살아계신 하느님을 목마르게 찾았습니다. 언제 제가 하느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이 네 하느님이 어디 있느냐 하고 온종일 저를 조롱하니 제 눈물이 밤낮으로 제 음식이 되었습니다. 한때 저는 많은 무리와 함께 걸었는데 기뻐하고 감사하는 소리, 축제를 지키는 무리의 소리를 들으며 그들을 이끌고 하느님의 집을 향해 진지하게 걷곤 했습니다. 이런 일들을 떠올리면 제 영혼을 쏟아놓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찌하여 내가 절망하는가? 어찌하여 이렇게 내 속이 뒤끓는가? 하느님을 기다려라. 나는 여전히 그분을 나의 위대한 구원자로 찬양하리라. 저의 하느님, 제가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을 기억합니다. 요르단 땅과 헤르몬 봉우리들에서, 미살산에서 당신의 폭포 소리에 따라 깊은 물이 깊은 물을 부르고 당신의 거센 파도가 저를 뒤덮었습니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제게 충성스러운 사랑을 베푸시고 밤에는 제가 그분에 대한 노래를 부를 것입니다. 제 생명의 하느님께 기도를 드릴 것입니다. 제가 저의 바위이신 하느님께 말씀드릴 것입니다. 어찌하여 저를 잊으셨습니까? 어찌하여 제가 저를 압제하는 적 때문에 슬퍼하며 돌아다녀야 합니까? 제 적들이 살기를 띠고 저를 조롱합니다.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고 온종일 조롱합니다. 어찌하여 내가 절망하는가? 어찌하여 이렇게 내 속이 뒤끓는가? 하느님을 기다려라. 나는 여전히 그분을 나의 위대한 구원자, 나의 하느님으로 찬양하리라.